네, 됐습니다. 바로 가보겠습니다. 이런 거는 원래 길게 끌면 안 돼.
지금부터 당신께 역사상 가장 놀라운 인형을 소개합니다. 그 이름은 파피.
이 화질이 왜 이렇게 낮은 거 아니야?
세계 최초의 진짜 지능을 가지고 있는 인형이죠.
이백사십 정도 되는 거 같은데?
소녀가 말을 걸면 파피는 대답해줍니다.
아, 예. 이건 지금 다이어트 중이라서.
어린아이와 진짜 대화를 할 수 있는 세상에 하나뿐인 인형이죠.
코카가 아닌 펩시 제로 라임 및 favorite으로
진짜냐고요?
탁.
보시지요.
파피 플레이타임! 파피는 진짜 여자아이처럼 말하고 사랑스럽기 그지없죠.
안녕, 내 이름은 파피야. 널 사랑해. 내 구두 좀 닦아줄래?
당연하지, 파피. 진짜 여자아이처럼 항상 멋진 모습이길 원하죠.
완벽해. 고마워.
머리카락이 튼튼해서 빗질에도 빠지지 않고 양귀비 꽃 같은 향기도 나죠.
이게 이게
혹시 더 하고 싶은 말이 있니, 파피?
난 진짜 여자아이야. 너처럼.
지금은 뭐라고? 플레이타임!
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장난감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고 싶으시다면 단돈 이 점 구구 달러에 플레이타임사의 공장 견학을 해볼 수 있습니다. 지구상 가장 마법 같은 장난감 공장에서의 한 시간. 뭘 망설이시나요? 어서 공장으로 오세요. 저희는 언제나.
어. 파피 플레이타임. 네, 그러게요. 이게 원래 없는 줄 알았는데. 자, 봅시다. 음. 아, 잠깐만. 어, 나 영어 울렁증이. 어? 아무튼 뭔가 택배가 왔다. 자, 잘 움직이는지 확인. 자, 눈, 눈 문제 없고, 다리 문제 없고, 무릎 관절 오케이 문제 없고, 갑시다. 뭐야? 방금 뭐, 뭔 소리고? 어? 여기 또 상호작용할 수 있는, 어?
어? 티비가 있고 방금 거랑 같은. 오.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레이스 피에르로 플레이타임사 장난감 공장의 혁신 책임자입니다. 이게 보이면 무단 침입입니다.
에?
저희는 공장을 닫을 때마다 이 테이프를 반복 재생으로 돌려두거든요.
어.
그러니 침입자 여러분, 미리 알려드립니다. 저희는 고품질 장난감과 훌륭한 보육 서비스에 제일 자신 있긴 하지만 보안도 그만큼이나 자신이 있습니다.
예. 어.
예를 들어 이 시설엔 많은 동작 감지 장치가 있고 만약 작동하면 공장에 비상경보가 켜지게 됩니다.
공장에? 어.
그리고 바로 당국에 신고되죠.
예, 근데 이 당국이라고 표현하네.
그보다 더 강력한 보안 시스템이 많지만 다 말하면 재미가 없으니 비밀로 하죠. 자, 다 들으셨으면 이제 그만 돌아가세요.
음.
위험을 감수할 가치가 있는 일인지 잘 생각해 보십시오.
오케이! 잘 들었습니다! 돌아가래! 돌아가라면 또, 어, 잠깐만, 저기 뭐 있는데? 뭐고 이거? 귀염둥이 인형도 있고요. 음. 상호작용하기. 빨, 주, 노, 초, 파, 어? 최대 네 개씩 입력을 하는 거고요. 일단 여긴 아니야. 저기도 뭐가 있어. 자, 컨트롤이 앉기, 시프트가 빨리 뛰기 아닌가? 이 속에 차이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시프트를 한번 누르면은 이 홀드 이게 키 변경이네요. 어, 문 열기. 초록, 응? 뭐, 어? 네, 기차가 있고, 초록, 초록, 빨강, 파랑, 파랑, 빨강, 노랑, 초록? 응? 아, 응? 이게 뭐 어쩌라고? 잠깐만. 파랑, 빨강, 노랑, 초록? 파, 빨, 노초. 파, 빨, 노초. 오케이. 파, 빨, 노, 초. 아닌디?
자, 다시 봅시다. 얘는 아니야. 근데 이 기차가 어? 잠깐만, 이거 초야 파야? 초록? 몸체 색상으로 보는 게 맞겠죠? 아무리 그래도? 이 뒤에는 확실한 색깔들이 있잖아. 뭐, 뭐 분홍, 노랑, 빨강. 근데 얘는 초록이니까 오케이. 초 초핑 노빨. 오케이. 초핑 노빨로 가보자. 초핑 노빨. 나이스. 너무 훌륭하고 뭐 어, 또 파란 색깔 테이프가 있고 테이프. 어, 빨간색 손으로 잡아올 수 있다. 어, 사람 대가리도 딸 수 있다. 그만큼 힘이 좋다는 거겠죠? 아, 빨간 색깔이 무섭네. 응? 오. 오. 됐어. 드디어 손이 생겼다잉. 슉. 어, 뭐야? 슉. 딱 봐. 응. 딱 봐도 여기 파란 색깔에다가 이렇게 딱. 파란색 손이 있고요. 빨간 색깔도 필요. 절대 얘한테서 눈을 떼지 마. 아니지? 눈을 딱 바라보면서 어? 어? 안 움직여? 응? 열쇠다. 응.
아직 그대로 있지. 뭐야? 문이 잠겼어! 어? 전원이 있고? 어? 이거 아까 티비에서 봤던 거죠? 이제 내가 뭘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되냐? 전기 전기. 어? 딱 봐도 잡으라고 생긴 것처럼 딱. 옳지. 잡아서 전원 전환. 네. 와이어로 감싸 전원 공급. 아, 이게 한글 패치가 좋네. 자, 이렇게. 아! 근데 여기 문 잠겼잖아. 이러면 열리나? 어? 어? 응? 이게 어디 감? 자, 일단 요거 전원 공급을 했으니까 그냥 가봅시다. 어? 팔이다. 응? 응? 응. 어! 아! 근데 여기는 스태미나 가는 게 없네. 네, 괜찮네. 밑에 못 들어가고요. 어? 여기도 테이프를 넣는 게 있어. 그리고 이상한 에너지원 같은 게 있고. 어? 노란색. 자, 노랑. 노랑 먹었고. 다음. 어, 오케이. 초록. 초록 먹었고. 하나가 안 보이는데? 어어, 빨강.
어, 이렇게 꾹 누르면은 땡기기도 된다. 내가 제가 온 길이고요. 근데 이거 비디오는 못 찾았는데? 비디오, 비디오 봐야 되는 거야? 그럼 여기 뭐 있지 않았어요? 어? 저 비디오 아니냐? 으. 아니. 어? 자, 갖다 주세요. 주세요. 야, 인형 뽑기도 이렇게는 안 해, 임마. 여기까지 딱 갖다 와. 나 줘야지. 아닌가? 왜 레일도 있잖아요. 아닌가? 뭐 어떻게 먹어 이거? 어쩌라고. 어? 어. 아, 그냥 가서 이. 드디어 양손이 생겼다. 근데? 잠깐만. 아까 전에 여기에 그것도 있지 않았나요? 그 뒤에 보면은 아까 그 양손 되는 거 있었던 것 같은데? 여기 보면은 여기 양... 어? 네? 아니 절로 못 갈 거면 아까 그 양손 되는 건 왜 있던 거야? 일단 어쩔 수 없이 그럼 절로 가야 되는. 아, 싫다. 웅크리기. 아! 응? 딱 올라가. 응? 일 번 내려가. 여기 딱 가. 그리고 일로 쭉 돌아서 이 번. 아!
잠깐만, 나 안 움직이는데? 안 움직이는데? 어! 어! 나, 나 돌려보내줘. 빨리 나 돌려보내줘. 하, 음, Nobody lives without a toy. 음, 음, 음. 여기 있던 애가 원래 있어야 되나봐요. 여기 뭐가. 내가 해석한 게 맞다면 저 안에 있는 놈은 떠날 수 없다. 뭐 이런 이제 헛소리를 좀 써놓은 것 같은데, 자, 이걸 보면은 친구를 만들어라! 파워가 필요하대. Need power. 자, 그러면 힘을 어? 힘을 한번 줘봅시다. 음, 음, 여기도 분홍 색깔 테이프가 있고 아까랑 똑같이 쭉 당겨. 나이스. 자, 일 번 여기가 전원을 두는 데고요. 여기도 당겨. 그러면 저기가 없어져. 응? 응? 어. 응? 어, 뭐야? 일단 여기를 대고 딱. 아니지. 아니지. 아! 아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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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딱 대. 그리고 일로 가도 상관없잖아요. 그쵸? 여기 하고 하고 일로 와서 일단 여긴 이게 맞아.
아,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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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딱, 딱 알았어, 딱 알았어, 딱 알았어. 이렇게 해. 하고, 일단은 이 다리를 먼저 땡겨와. 뭐야? 땡겨와. 그리고 연결을 합니다. 연결을 이런 식으로 짝! 됐지? 잠깐만, 이거 어, 왜 자꾸 저기 음, 좀 밝게 하고 전체 화면 전체 화면을 해놓으면은 자, 이러면 됐죠? 어? 찾았다. 자, 이번엔 또 뭐라고 하는지 한번 봅시다. 내가 볼 땐 이게 이게 스토리야. 이게 이제 메인이 되는 스토리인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.
자, 스텔라. 왜 플레이타임 공장에서 일하고 싶죠?
어린 시절 제게 장난감은 마법 같았어요. 제 방바닥에서 전 세계 어디로든 바로 갈 수 있었죠. 정말 황홀했어요. 그래서 장난감 공장에서 일하면 아이들한테 그런 경험을 똑같이 줄 수 있겠다고 생각했죠.
음, 뭐냐 이거?
정말 기분이 좋을 거예요.
손이냐? 얼굴? 저 코 아니야?
근데 가끔은 정말, 정말 돌아가고 싶어요.
손인가? 얘 딱 이 손 아닙니까? 여기 왼손 이거?
어렸을 때로요. 참 이상하죠.
아닌가?
사실 어른은 나이 든 아이일 뿐인데 자기가 어른이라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걸요?
모르겠다.
몸만 늙을 뿐이죠. 그렇게 늙다가 죽는 거예요. <laughs> 인간의 몸은 영원히 젊지 않아요. 하지만 나무처럼 사람보다 훨씬 나이가 많으면서도 살아있는 게 있잖아요. 제 말은 지금 살아있는 최고령자도 나무보다 젊다는 거예요.
음.
그런 면에서 모든 인간은 상대적으로 젊은 것 같아요. 그쵸?
좋아요. 본론에서 벗어나긴 했는데.
아, 솔직히 뭐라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냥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하네요. 야, 그러면 이제 찾을 수 있는 거잖아, 친구를. 그치, power on. 딱.
어. 어, 약간 스폰지밥에 나오는 친구들이 제 친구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그것도 천구백육십 년대에. 아, 좋아. 근데 뭐 어디서 만듭니까 이거? 만들어지고 있는 거 맞아? 어? 오. 어? 오, 땡겨있어, 땡겨있어. 너무 개신기해. 야, 야. 괜찮아. 저는 돌렸으면 아, 야, 여기 뭐가 있네. 잠깐만. 이게 아까 저랑 같이 왔던, 아, 이걸 땡, 아, 이거 땡기라고. 어. 아, 여기도 이렇게, 이렇게. 아! 오케이, 좋았어! 딱 들어가고, 들어가고, 들어가고. 만들어지는데 뭐 시간도 걸릴 것 같으니까. 요, 어? 어, 됐다, 됐다. 색깔 칠해줬고요. 음. 색깔 칠해줬고, 딱딱딱, 딱 들어가고. 아니, 이거 해상도를 더 못 늘리나? 어쩔 수 없다. 음. 어? 뭐지? 야, 이거 왜 나 쳐다보는 거 같냐? 어? 야, 요새 공장, 어? 시설 좋네. 사람을 쳐다보고 말이야. 야, 이 새끼야. 눈. 눈. 음. 다 됐어. 그리고 이게 원래 이 자리인 것 같죠? 원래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까. 오! 딱 됐어. 음.
으치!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. 잘 봐, 잘 봐, 잘 봐, 잘 봐. 잘 봐, 잘 봐, 잘 봐, 잘 봐. 어! 뭐야, 뭐 어떻게 했어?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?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마. 뒤 보면 더 무서워. 어, 어, 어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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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어, 잠깐만, 어. 아니야, 근데 이 게임을 이렇게 쉽게 만들면 어떡하냐, 어? 방송각이 안 나오잖아, 이러면. 어, 뭐, 씨, 어렵지도 않네. 아마 이 우주 최초인 것 같습니다. 한 번에 딱 간 사람 치고는. 여긴 뭐야? 어? 또 테이프가. 싹 테이프를 다 놓고 티비 한번 싹 보면은,
마지막 기록. 대상 실험체 하나 공 공 육 프로토타입. 프로토타입은 타 실험체들의 능력도 가진 동시에 조율과 협력 능력까지 있는 게 확실하다. 실종 상태지만 오늘 사건들과 관련이 있는 게 분명하다. 프로토타입의 실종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간과되지 말았어야 할 과학적 과정의 결함이었다.
음.
그래서 이 기록을 남긴다. 같은 실수가 두 번 반복되어선 안 되니까. 향후 실험체는 반드시 보안이 엄격한 장소에 격리하고 폐기해야 한다. 난 하나의 돌파구만 있어도 돌아오고 말 것이다. 우리는 과학의 이름으로 전진해야 하며 우리 아래에 있는 사람들의 이해는 필요 없다. 기록 좀.
자, 또 새로운 이름이 나왔죠. 프로토타입이라는 애가 있나 봅니다. 프로토타입이라는 사람이 있는데, 그게 뭐 약간 좀 어떻게 됐나봐요.
아무튼 그래가 이게 뭐 저기 있던 사람들 다 죽었다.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. 문을 이 킬로미터. 아, 오케이. 스페이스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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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페이스. 이렇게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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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이게 뭐 문, 뭔 여냐 이거. 네, 문이 하나가 있고요. 여기도 문이 하나가 있고. 오늘은 쪽. 어? 얘 걔 아니냐? 아까 저기 뭐야? 처음 인트로인가? 거기서 나왔던 어? 열라고? 이거? 어? 어.
넌 케이스를 열어줬어.